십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우리 한국교회 지금 이방 신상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죠. 그죠? 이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자신이 우리 삼천포 말로 쑥쑥한데 더러운데 뭐가 그게 성령의 거룩함이 부어지겠습니까? 그렇죠? 네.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지금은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이 의복을 그리스도의 옷으로 다 바꿔 입어야 됩니다. 자, 한국교회에서 기도 제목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으로 기준으로 삼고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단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이 우리 안에 점점 더 흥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홀리파워가 지금 말씀을 읽게, 읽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정결하며 선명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지금 너무나도 정결하지 않는 부분이 많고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우리 삶이 정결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자, 복음의 분명한 가르침과 성경의 진리를 멀리 떠나 위기에 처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외적인 모습은 신앙인 같으나 자신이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논리와 방식이 말씀을 우선하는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권사님이 예배에 하나님과 예배드릴 때 이 친밀함을 느낀 지가 오 년이 됐다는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이 나라 한국교회, 주님 이 시간 한국교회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주여, 이 많은 이방 신상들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가 아버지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하는 모든 것을 주님께서 처리하시고 단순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우리 안에 점점 더 흥왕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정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선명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분명한 가르침과 성경의 진리를 멀리 떠나서 위기에 처한 한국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위기에 처한 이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위기에 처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인들을 바라봅니다. 주의 백성들을 바라봅니다. 한국교회를 바라봅니다. 외적인 모습은 신앙인 같으나 자신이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의 논리와 방식이 말씀을 우선하는 아버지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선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논리와 방식이 말씀을 우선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한국교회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한국교회 다시 한번 흔들어 깨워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아버지 지금 어떤 시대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에게 분별의 영을 다하여 주옵소서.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집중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한국교회에서 아버지, 한국교회가 지금 아버지 어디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까? 한국교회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아버지 깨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과 교회가 방향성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좌표를 단단하게 찍어서 아버지 예루살렘을 향해서 확실히 달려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아버지 한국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여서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시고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아버지 깨달음을 한국교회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손에 들고 계신 기도 제목 한국교회에서 이 시간 일 번부터 기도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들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하신 기적 팔일오 해방과 대한민국 건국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해방시키고자 원자탄으로 우상의 나라 일본을 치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목사와 장로는 세속적 탐욕을 채우려고 교회 우상화로 교인들을 쇠뇌 분별력을 잃게 합니다. 교인들은 복받기 위한 목적으로 예배에 참석하지만 십자가 희생은 싫어합니다. 교인들은 회개하고 교회 공동체는 개혁하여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수영로교회 교인들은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지키시고 번영케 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모릅니다. 수영로 교인들로 하여금 대한민국의 하나님, 수영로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감격의 찬양을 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성경의 진리를 부정하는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강하게 대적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수영로와 부산의 교회가 교인들을 의롭고 진실한 신앙이 건강하고 영향력 있는 시민들을 많이 양성, 부산의 교회와 크리스천들이 부산의 경쟁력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들 교회 때문에 이공삼공 부산국제박람회가 유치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기도 제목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이 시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하신 기적 팔일오 해방과 대한민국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이 사실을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한국교회 전체의 아버지 이대로 생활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해방시키고자 원자탄으로 우상의 나라 일본을 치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목사와 장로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목사와 장로는 세속적 탐욕을 채우려고 교회를 우상화로 교인들을 세뇌시켜서 분별력을 잃게 하면 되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교인들은 복받기 위한 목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십자가의 희생은 싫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교인들은 회개하고 공동체는 개혁하여서 다시 한번 아버지 한국교회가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영로 교회 교인들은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지키시고 번영케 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알고 있을까요? 주님, 수영로 교인들로 하여금 대한민국의 하나님, 수영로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감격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성경의 진리를 부정하는 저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여서 가정과 교회를 지금 얼마나 망쳐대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에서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아버지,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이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한국교회가 얼마나 민감하고 얼마나 반응하고 있는지 아버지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격에 한국교회가 강력하게 민감하고 반응하여서 강력하게 대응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것을 지켜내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수영로와 부산의 교회가 교인들은 어렵고 진실한 신앙이 건강하고 영향력 있는 시민들을 많이 양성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산의 교회와 크리스천들이 부산의 경쟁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교회 때문에 이공삼공 국제박람회가 유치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다시 한번 한국교회 주님 살려주시고 개혁시켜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무엇이간데 우리들을 이토록 사랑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기도의 시간에 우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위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부르짖으며 귀한 홀리 파워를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과 교회는 방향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좌표를 우리가 어디에 찍어야 되겠습니까? 새 예루살렘에 확실히 꽂아놓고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나라의 정치적 기반이 기독교를 허용하고 인정하는 친기독교적 토양, 신본주의적 토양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국교회는 지금 인본주의적 토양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아버지 속 답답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주변의 기독교인들은 나는 좌도 우도 상관없이 나는 정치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어 라고 말을 하는 주의 백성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은 영 점 영영영일 도만 달라도 각도가 틀어져서 더 전혀 다른 곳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교회에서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정치는 마, 정치한테 맡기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법은 막 국회에 맡기면 국회의원들 다 알아서 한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언론은 민노총에 맡기고 막 뉴스는 알아서 하는데도 믿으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교회에서 성도들은 어떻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마 말씀 공부 많이 하고 예배드리고 기도만 하라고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참 아버지 속이 답답합니다. 이렇게 교회에 손발을 다 묶어서 쭈그러뜨려 놓고는 자기들 마음대로 교회를 정치적으로 압박하고 악법을 제정해 대고 있지 않습니까? 제발 교회들이 깨어 일어날지어다. 제발 주의 종들이 깨어 일어날지어다. 제발 주의 백성들이 정신 차릴지어다. 결국은 국가를 북한이나 중국처럼 기독교 박해 국가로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에 구금된 탈북민 이천육백 명의 생명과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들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국으로 와서 우리처럼 자유를 누리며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현재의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아, 좋다. 아, 편하다. 아, 은혜 받았다. 이렇게 안주해서 되겠습니까? 시대를 잘 분별하는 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를 잘 분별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 입장에서는 공연히 정치 이야기로 교회가 갈라지고 성도 수가 줄어들까 봐서 정치 이야기는 교회에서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 교회가 주사파를 옹호하고 있고 동성애를 죄라고 강력하게 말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아버지, 그래서 교회 안에 인본주의가 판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기독교 세력을 억압해서 정말 이 나라가, 아버지, 교회가 살아 이 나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독교를 억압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저항하고 대적하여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는 한국교회와 주의 백성들과 목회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총선에는 반드시 압승하여서 온전한 승리를 이루어서 자유 대한민국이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공교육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교육부와 정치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지혜를 주셔서 정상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도와 법안들이 속히 만들어지고 입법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